네, 반갑습니다. 낙동강과 인접하고 지적도상 구거가 접하고 있는 1,000만원대의 소액 임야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자연인 등 소액으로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은 영상 후반에 매물 정리가 다 되었으니 끝까지 보시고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도로 매물의 위치와 접근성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은 경북 안동시 와룡면 산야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오늘 매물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접근성을 한번 보시면 지금 이 위치가 오늘 매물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매물과 인접하고 있는 곳에 보시면 이렇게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해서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지금 이 위치가 매물의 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 933번 지방도로가 있습니다. 이 지방도로를 이용하시다가 여기에서 이 안쪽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매물과 인접하고 있는 곳에 보시면 이렇게 낙동강이 흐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의 산지 정보와 토지 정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산지 정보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땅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구거가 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은 전체가 공인용 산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토지 정보를 한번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토지 정보가 되겠는데요. 먼저 적정 재배 품목은 산수유, 구기자 등이 있고요. 산초나무, 초피나무 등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표 수종은 상수리나무 등이 있고요. 표고는 200에서 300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위는 남서향이 되어 있고요. 경사도는 30에서 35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나무 반출 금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적도로 도로의 관계를 한번 보시면, 네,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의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필지가 오늘의 매물이 되겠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오늘 매물의 총 면적은 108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과 접하고 있는 이쪽 부분, 지금 이쪽 부분은 지적도상 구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적도상 구거가 현황도로로 이렇게 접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을 위성으로 한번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은 오늘 매물을 위성으로 보는 모습이 되겠는데요. 지금 매물의 위치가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 현황 도로가 이렇게 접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에서 오늘의 매물까지는 직선거리로 약 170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바로 인접하고 있는 곳에 이렇게 낙동강이 흐르고 있고요. 그럼 로드뷰로 진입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의 위치가 여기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강은 낙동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좌측에서 보시면 지금 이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지금 이쪽 부분이 낙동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이 오늘 매물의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좌측으로 보시면 지금 이쪽까지는 포장이 되어 있는 도로이지만 여기서부터는 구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구거를 통해서 오늘의 매물까지 접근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여기 좌측에서 보시면 지금 현재의 위치에서 이 구거를 따라서 오늘의 매물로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연인이나 소액으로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하시고 적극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매물을 다 보여드렸고요. 그럼 지금부터 매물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소재지는 경북 안동시 와룡면 산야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용도지역은 자연환경보전지역이 되겠습니다. 총 면적은 3570제곱미터로 약 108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 향은 남서향이 되어 있고요. 지적도상 명지가 되어 있고 구거가 접하고 있습니다. 전기, 수도는 확인이 필요하겠고요. 오늘 매물의 총매매가는 1,500만원이 되겠습니다. 본 매물은 지적도상 명지이나 구거가 접하고 있는 땅입니다. 자연인 등 소액으로 임야를 찾으시는 분들은 현장 확인을 하시고 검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경북 안동시 와룡면 산야리에 지적도상 명지이나 구거가 접하고 있는 1,000만원대의 임야를 소개드렸습니다. 관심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챙겨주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